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예배 시작 전에 드리는 찬양은 제가 만든 찬양입니다. 가을이 오면 나는 감사해요. 지금 물론 겨울이지만 가을의 마음을 갖고 겨울로 이어지는 이런 계절이기 때문에 자, 가을이 오면 나는 감사해요. 찬양 드립니다. 한 줄.
아, 아니, 잠깐만.
예.
음, 없는데요.
그 유아 예배.
어.
가을이 오면 나는 생각해요. 주의 사랑, 풍성한 사랑 내 눈 안에 보여요. 하늘거리는 코스모스 속에도 은은한 국화 잔잔한 호숫가 물들어가는 단풍 속에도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한 사랑 아름답게 보여요. 가을이 오면 나는 생각해요. 주의 사랑, 풍성한 사랑 열매 속에 보여요. 가시가 떤 마음 여는 밤나무 넓은 맛을 버린 달달한 감들 새콤달콤한 포도 아삭아삭한 사과와 배맛 좋은 대추까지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한 사랑 아름답게 보여요.
가을이 오면 나는 감사해요. 주의 사랑, 풍성한 사랑, 감사할 것뿐이죠. 다시 불러봅니다. 가을이 오면 나는 생각하고 감사합니다. 가을이 오면 나는 생각해요. 주의 사랑, 풍성한 사랑, 내 눈 안에 보여요. 하늘거리는 코스모스 속에도 은은한 빛과 잔잔한 호수가 물들어가는 단풍 속에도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한 사랑, 아름답게 보여요. 가을이 오면 나는 생각해요. 주의 사랑, 풍성한 사랑, 열매 속에 보여요. 가시가 마른 여는 밤나무, 넓은 맛을 버린 달달한 감들, 새콤달콤한 포도 아삭아삭한 사과와 배맛 좋은 대추까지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한 사랑, 아름답게 보여요. 가을이 오면 나는 감사해요. 주의 사랑, 풍성한 사랑, 감사할 것뿐이죠. 아멘. 자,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추수감사로 드리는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하늘거리는 코스모스, 은은한 국화, 잔잔한 호숫가에 물들어가는 단풍들, 가시같던 마음을 여는 밤나무, 떫은 맛을 버린 달달한 감들, 새콤달콤한 포도, 아삭아삭한 사과와 배, 맛 좋은 대추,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을 바라보며 우리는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이 늘 우리들과 함께하고 있음을 계절을 통하여서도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늘 또한 함께하고 있기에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매 순간마다 감사하면서 살아갑니다. 오늘 특히 추수감사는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특히 올해에 우리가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며 드리는 그러한 감사 절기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감사하면서 예배드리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하기 원합니다. 인도해 주시고 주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찬송 오백팔십칠 장 일어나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는 성도요. 감사하는 일어나서 부르겠습니다. 예요 추수 찬송 부르세 추운 겨울 오기 전 염려 없게 거뒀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용 양식 주시니 주의 전에 모여서 추수 찬송 부르세. 이 세상은 다 지요 주는 식을 뿐이네. 천국 식상 날 때 가라지고 나도다 싹과 잎이 자라서 열매 맺게 되나니 우리들을 온전한 알고 되게 하소서. 우리 주님 오셔서 곡식 거둬들이고 밭에 있는 아픔도 모두 소멸하실 때 가라지는 몰라서 불에 던져 태우고 알곡들은 곡간에 길이 쌓아두시니 주여 어서 오셔서 우리 거둬주소서. 죄와 슬픔 중에서 우리 건져주소서. 모든 성도 영원히 하늘 집에 이르러 천군 천사 어울려 추수 찬송 부르리. 아멘.
자, 우리 교독문 백오 번 감사절 일 번 말씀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곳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아멘. 개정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이 시간에 에, 예. 기도를 먼저 하겠습니다. 우리 이양숙 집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늘 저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주님 감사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한 해 주의 은혜로 가득 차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계획했던 모든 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이루어 주시고 함께함으로 누릴 수 있는 기쁨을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의 부족함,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새 힘 주셔서 어려운 일 당할 때 이길 수 있는 힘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의 말, 생각, 행동으로 불평하지 않게 하시고 늘 감사함으로 모든 상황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 늘 새 힘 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저희의 자녀들이 요셉과 같이 꿈꾸게 하시고 주님 주신 비전을 발견케 하셔서 그 꿈을 향해 날마다 노력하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또한 저희들의 성도들의 각 가정과 사업장에 함께하여 주셔서 그들의 직장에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사업장이 늘 번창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아버지 하나님 사업이 번창함에 따라 직장이 든든히 서감에 따라 저희의 믿음 또한 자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 이 시간 저희들의 마음이 감사로 충만케 하여 주옵시고 저희의 성전이 감사함으로 충만한 성도들로 인하여 가득 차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이 시간 감사함으로 드리는 예배를 받아 주시옵시고 저희 안에 아버지 하나님 늘 새 힘 주시는 그 주님의 능력을 체험케 하여 주셔서 성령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저희 안에 아버지 하나님 새로운 꿈을 발견하게 하시고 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부족함을 주님의 말씀으로 채워가게 하시고 아버지 찬양함으로 저희들이 아버지 하나님 늘 새 힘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이 시간 감사드리며 저희에게 새 힘 주시고 감사로 충만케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예, 아멘. 오백팔십구 장 계속해서 찬양 드립니다. 넓은 들에 익은 곡식, 우리가 제일 많이 부르는 찬양이죠. 예.
넓은 들에 익은 곡식 방금 물결 끼치며 어디든지 태양빛에 향기 진동하노라. 무르익은 적시는 낯을 기다리는데 내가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추수할 것 많은 때에 일꾼 매우 적으니
열심히 힘든 일꾼들 주여 보내주소서. 무르익은 적 없이 낯을 기다리는데 때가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영광
일어나서 일찍 그대 나아가
추수하게 하소서.
예, 눈을 감고 잠시 동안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오늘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을까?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 그런 일들 속에서 나는 어떻게 반응하고 또 그 속에서 어떻게 감사를 발견할 수 있을까?